그래스호퍼랑 설계하기의 두 번째 강의, 이 강, 강의 목차 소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강의에 들어가기에 앞서 저희가 어떤 것들을 배우게 될지 미리 큰 틀을 한번 잡아보려고 해요. 어, 그래서 전체 목차를 처음에 보여드린 다음에 어, 각 챕터별로 저희가 어떤 것들을 배우게 될지 한번 보고 넘어갈 거예요. 어, 그럼 바로 전체 목차 소개로 넘어가 볼게요. 어, 전체적인 목차를 먼저 소개드리면은 챕터 일은 Grasshopper를 막 입문하신 여러분들을 위한 Grasshopper의 기초 강의예요. 그래서 어, Grasshopper랑의 첫 만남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Grasshopper랑 친구가 되실 수 있도록 어, 제가 옆에서 도와드릴 거예요. 그리고 챕터 일이 끝나셨으면 어, 처음으로 제대로 된 scripting을 두 번째 챕터에서 해볼 거예요. 그러면서 챕터 일에서 배우신 것들을 어, 조금 체화를 시키시게 될 거고 어, 챕터 삼는 여러분들한테 가장 필요한 스크립트 중 하나로 구성을 해봤어요. 어, 매번 설계를 하실 때마다 사이트 모델링 하시는 거 엄청 수고스러운 일이실 텐데 어, 클릭 한 번으로 모델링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더불어서 애드온들, 그러니까 어, Grasshopper의 플러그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어, 애드온들에 조금 익숙해지실 수 있도록 어, 도와드릴 거예요. 어, 그 다음으로 챕터 사랑 오는 사이트 모델링을 하는 방법을 이제 배웠으니까 어, 본격적으로 사이트를 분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마지막으로 챕터 식스에서는 이런 분석하는 방법들을 가지고 Grasshopper랑 같이 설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서 어, 강의가 마무리가 될 거예요. 어, 이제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각 챕터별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어, 처음으로 챕터 일에서는 Grasshopper의 기초부터 해볼 거예요. 그래서 조작법이랑 인터페이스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 parametric 모델링의 기본 개념은 뭔지, 데이터는 뭔지, 어떻게 handling을 해야 되는지, 어, Grasshopper에서 모델링은 어떻게 하는 건지 같은 것들을 알아볼 거예요. 어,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챕터에서는 어, 챕터 일에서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어, 건물을 처음부터 쭉 만들어 볼 건데, 처음에는 조금 쉬운 버전으로 만들어 보고 두 번째로는 똑같은 건물을 다시 만들어 볼 거예요. 근데 두 번째는 어, 처음에 한 것들을 토대로 조금 더 디테일한 어, 부분들까지 해보면서 데이터가 Grasshopper 상에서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보고 어, data 매칭을 조금 더 깊게 들여다볼 거예요. 어, 세 번째 챕터에서는 말씀을 드린 것처럼 건물이나 도로, 지형 같은 것들을 형성을 하는 스크립트를 만들고 어, 사이트가 클릭 한 번으로 전체가 모델링이 될 수 있게 한번 배워볼 거예요. 어, 그러면서 몇 가지 애드온들을 사용을 해볼 거고, 어, 네 번째 챕터에서는 Grasshopper에서 환경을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어, 이런 분석 자료를 토대로 가상의 프로젝트도 한번 진행을 해볼 거고요. 다섯 번째 챕터에서는 가시성을 분석하는 방법을 어, 배워볼 거예요. 어, 평면적으로 분석을 하는 방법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 쓰리디로 분석을 하는 방법, 그리고 건물 자체의 성능을 평가를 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어, 마지막으로는 이런 분석하는 방법들을 토대로 머신러닝을 통해서 Grasshopper랑 같이 어, 이렇게 대안들을 찾아보면서 가상의 프로젝트를 설계를 해본 후에 어, 강의가 끝이 날 거고요. 이제 바로 다음 강의에서부터 어, 첫 번째 챕터가 시작이 될 거예요. 어, 좋아요. 준비가 되셨나요? 그러면 바로 다음 강의에서 시작을 해볼게요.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